리전하면 뭘 가져가야 될까요? 아, 리전함 이카루스로 될까? 일단 DLC 무기. 무기는 지금 완전 DLC 무기를 쓰고 있고, 리전함도 DLC 리전함을 쓰고 있는데, 인간형이면은 퍼페스트링도 좋은데, 아, 일단 가보자. 이렇게 하이드고. 잠깐만요. 인형이 맞긴 하겠지. 인형 아니면 어떡하냐. 씨, 내 예상이 틀렸으면 어떡하지? 태아입니다. 오, 포도님 오랜만에 보네요. 그렇지 않아도 팔로잉 한 거 확인했는데. <laughs> 그 뭐야, 거기 어디야? 어? 트위치에서 방송하다가 준비하는 여기로 옮겨온 이후에 처음 보는 것 같아. 트위치가 망해가지고. <laughs> 얼마 전에 유튜브 하다가 봤어요. 사실은 여기서 방송하다가 제가 이제 조금 약간 저거 해가지고 여기도 사실 휴방하다가 저도 복귀한 지 한 일주일 넘었어. <laughs> 이제 겨우 복귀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나? 근데 지금 보스전이라 잠깐만요. 일단 보스 구경이라도 좀 하고. 이야, 씨, 이거 누나 제대로 싸우나 본데? 누나 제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에 링크, 오, 누나. 유튜브에 링크 걸어놓고 잘했다.
Where's the legend I faced before?
Shut up, you filthy puppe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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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must ask.
이놈 오늘 깰 수 있겠지?
Did you actually believe you could save your beloved apprentice?
<laughs>
Pathetic!
야, 누나 엄청 센데, 씨, 누나가 상대가 안 되네. 오, 야, 쟤인가 봐.
<laughs> And who might you be?
저기 매달려 있는 게 저기. 어허, 나 누구니? 누나! 누나! 됐다.
Oh, how sweet! Now our guest of honor, Leia Florence Monad, takes the stage one more time.
자, 뭐야, 별로 안 어렵네. 자, 레아 누나를 믿고 나는 길에 집중한다. 나는 멀리서 짤짤이, <laughs> 야, 아, 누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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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누나 살려줘! <laughs> 어우, 야, 야. 야, 방심하면 안 되겠어. 나한테 와 오는데?
Oh, never fails. Humans are just so But even the legendary Stalker fears the Reaper.
Shut up, shut up!
별로 어렵진 않은데? 조심. 이게?
I swore an oath to Carlo.
One way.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어허. 어허.
Not anyone!
누나 딜하세요. 오, 야 누나. 오, 누나. <laughs> 오, 야, 오, 누나 봐. 오, 야, 깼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제. 아, phase 2가 있나봐. 아, 젠장. 씨. 한 번에 깨나 했는데. 오, 뭐야, 왜 이래 얘.
This is exactly what I've been waiting for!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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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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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죽었는데? 뭐해? 오, 야, 너, 징그러워. 너 분노했다, 야.
The alchemists offered me nothing but boredom.
오, 야, 뭐야.
But you two...
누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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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6개인데? <laughs> 야, 팔이 4개, 4개구나. 10개가 아니라. 누나! 오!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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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뭘 쏜다, 야.
I will carve dread into your eyes that will haunt you forever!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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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뭐야. <laughs> 와, 씨. 아, 내가 죽었어요. 아, 씨. 아, 뭐야. 아, 요거 퍼페스팅, 아, 예. 퍼페스팅 갈까? 아, 모르겠다. 아, 씨. 아, 리전하면 뭘 써야 되는지 모르겠어. 감이 전혀 안 잡혀. 전 요즘 스텔라 블레이드 하고 있어요. 저도 샀습니다, 사실은.
<laughs> 나도 샀어. 나 원래 스텔라 블레이즈로 복귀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근데 스텔라 블레이드를 사고 복귀하려고 하는 순간에 이게 갑자기 그 전주 토요일날 이게 날짜도 공개 안 하고 갑자기 이게 DLC가 오픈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 뭐야 이거 씨, 와 이거 꼭 하려고 그래. 원래 이걸로 복귀하려다가 이게 이제 날짜가 안 나오니까 저는 아 이거 늦게 나오나 보다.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 미리 예약 구매도 해놨단 말이야. <laughs> 근데 씨, 이게 갑자기 씨 <laughs> 갑자기 떠가지고. <laughs> 어? 아니 왜냐면은 이게 날짜가 공개 안 되다가 아니 갑자기 그냥 날짜 공개를 한 게 아니라 그냥 DLC를 공개해버렸어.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일정이 꼬였어요. 저도 원래 복귀 일정 잡아둔 거보다 원래 6월 12일 날 복귀하려고 하다가 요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6월 7일인가 그때 복귀를 했어. 방송도 급하게 켜가지고 사실 컨디션 조절하고 있었는데. 잠깐만요. 여기 밑에 바꾸자. 저도 나온 김에 이번에 안 딴 거 땄습니다. 아 그래요? 아 요거를 좀 뭐 어떤 걸 쓰는 게 좋을까? 투포환 같은 거 별로 도움이 안 되던데. 플래티넘 땄어요. <laughs> 아 그런 것도 땄어요? <coughs> 어쨌든 지금 보니까 phase 1은 어떻게 깰 수 있다. phase 2가 문제인데 지금 어떤 공격을 맞고 죽었는지도 못 봤어. 뭐 엄청난 공격을 하는 것 같아. 누나. 아 누나 이거 먹은 거야?
I'll make sure your wish doesn't.
아 일어난 다음에 해야 되는구나. 아
Now, our guest of honor, Leah Florence Monad, takes the stage one more time.
누나 잠깐만요. 저 필살기 쓸게요 누나. 어허.
I will cut you into cordwood!
야야야.
There it is. This precision, this technique. How I miss them.
자, 잘 가라, 잘 가라.
Swore an oath to Carlo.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잘 가라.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누나 살려줘요. 누나. <laughs> 외쳐 누나. <laughs>
This
야 누나 봐. 야 미리 피 채워놓자. 누나 죽으면 어떡하지? 아 야 사실상 딜은 누나가 다 하고 있는데. <laughs> 됐다. 자, 이번까지만 보고서 다음부터 도전할 때는 요거 이제 안 보겠습니다, 동영상.
This is exactly what I've been waiting for! This
야, 진짜 미친 인형이다. 야, <laughs> 진짜 미친 인형이야. 얘가 이 상태로 막 사람들 막 죽이고 댕겼대요. 원래 인형은 사람 못 죽이거든요.
The alchemists offered me nothing but boredom.
오,
But you two, you will offer me something greater, won't you?
얘 개막 패턴이 뭔가 이상해.
Go on and show me! Share your pain!
뭐야 저거.
Show me your truest fears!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 야.
As you wish. I will carve dread into your eyes that will haunt you forever!
오, 오, 야, 뭐야. 오, 야, 뭐 하는 거야? 오,
How stubborn and foolish. How very human of you.
파손 걸리네. 야, 누나 죽겠다. 야, 누나 죽으면 어떡하지? 누나 죽으면 나 못 깨는데.
Not even close!
조심. 와, 씨.
Romeo!
레아 다시 일으킬 수 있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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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laughs> 야, 이씨. 와, 아니 레아 일으킬 새가 안 나오잖아. 이제부터는 저 동영상 이제 패스하겠습니다. 보지 않고.
야, 이거 뭐 써야 되냐 이거. 퍼페스트링을. 퍼페스트링이 아니라 리전암을. 아, 리전암이 씨. 저는 무기 그거 썼어요. 어떤 거 썼는데요? 아, 리전암 쓸 게 없어. 차라리 이지스 써가지고 이지스로 막을까? 저는 방어하면 무기 폭발 공격 축적되는 거 썼습니다. 아, 요거 이지스. 아, 이지스. 그 이지스일 거예요 아마. 요거 쓸까? 나도 이거 써볼까? 무게는 충분하다. 나도 이거 써보자. 그래, 이지스 나쁘지 않아. 영차. 이게 맞나? <laughs> 팔은 기본 팔 썼습니다. 아, 그래요? 난 이거 쓸래. 이지스. 이지스 요거 방어하기 좋거든요. 첫 번째 패턴은 오히려 쉽다. 첫 번째 패턴은 그렇게 저거 할 거 아닌 것 같아. 활 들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쏘면 돼. 레아 누나 믿고. 딜은 레아 누나가 다 하는 것 같은데. 이걸 근데 너무 일찍 쓰면 안 된다. 레아 누나 살아난 다음에 조금 이따 써야 돼. 요거 큐브. 오케이, 갑시다. 고. 누나. 쟤 인사한다. 누나.
I'll make sure your wish doesn't leave flat.
누나, 조금만 버텨봐요. 제 필살기 갑니다. 야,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I will tear off your damn head and rip out your ego! That is, if your soul is even in there.
My soul. My soul is here, my soul is there.
I swore an oath to Carlo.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자, 플레이 미리 해놓을까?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No, not anyone!
오, 누나, 누나, 누나 저기서 엄청 좋아. 나도 저기서 쓰고 싶다, 야. 좋아요. 넘길게요, 이거. 저건 어떻게 해야 돼?
As you wish. I will carve dread into your eyes that will haunt you forever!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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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laughs>
Time to exit my stage.
오, 야, 뭐야. one kill 났어. <laughs> 아, 아니 이게 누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누나가 버티는 것보다 내가 버티는 게 문제인데? 아니 뭔 패턴 저 모양이야. 씨. 피할 수가 없잖아. 이지스로 막아야 되나? 아씨, 패턴이 뭐 저래. <clears throat> 뭐 내가 때릴 새도 없어요. 씨. 자, 준비 갑시다. 가서 누나부터 살리고. 누나. 아이고.
I'll make sure your wish. Oh, how sweet! Now our guest of honor, Leia Flora Monad, take the stage one more time.
오, 야야야야. 누나. 누나 잠깐만요. 필살기 갑니다. 누나.
I will tear off your damn head and rip out your ego!
오케이.
That is, if your soul is even in there.
오케이. 아, 야.
My soul. My soul is here, my soul is there.
야야, 왜 나만 쳐? 야.
My heart is my soul, and it is everywhere.
누나 어떻게 좀 해봐요.
I swore an oath to Carlo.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누나 필살기. 누나 필살기 어때요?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Not anyone!
누나 필살기.
This is so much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time to exit my stage.
아이씨. 아, phase 1에서 죽었어. 아이씨. 아, 진짜. 아, 쟤 약간 씨 패턴이 약간 <laughs> 저하다. 오늘 깰 수 있겠지? 이거 1시 전엔? 1시간 정도 안에 깨겠죠? <laughs> 어우, 야, 씨, 좀 패턴이 더 너무한데? 범위도 되게 넓고 거의 인형의 왕이나 아니면은 마지막 보스 상대할 때 느낌이야. 이거 본편에서 내가 마지막 보스 상대할 때 엄청 고생했거든요. 진짜 진짜 개고생했거든. 아, 씨. 약간 그런 느낌인데? 완벽의 연마석을 가져올까 차라리. 아, 누나.
Oh,
I'll make sure your wish doesn't lose its light.
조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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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I will cut you into cordwood!
There it is! This precision, this technique! <gasps> Oh, I misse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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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도 한번.
I swore an oath to Carlo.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Not anyone!
Oh, not very legendary, dear Stalker.
누나!
This is far from over.
<clears throat> 자, 넘길게요. 이제부터가 문제야.
As you wish.
폭발?
I will carve dread into your eyes that will haunt you forever!
아니, 내가 뭘 피를 먹을 수가 없어. 아, 뭐 패턴이 다 원킬러요. <laughs> 아니, 내가 피를 먹어야 되는데 피를 먹을 수가 없어요. 너무하잖아. 씨. 아, 이러다가 저거 큐브 다 쓰겠는걸? 큰일 났네. 이거 다 쓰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완벽의 연마석을 가져올까? 잘 막으면 되고.
Oh, how
I'll make sure your wish doesn't lose its light.
누나! 필살기 갑니다!
I will tear off your damn head and rip out your ego! That is, if your soul is even in there.
My soul. <laughs> My soul is here, my soul is there. My art is my soul, and it is everywhere.
저기 안 걸리네. 아. 다시.
I swore an oath to Carlo. I swore I would never be late again. I won't lose anyone else! Not Romeo! Not anyone!
누나 간다. 누나 간다.
This is so much fun!
아, 얘 엄청 움직여 싸는구나. 됐다. 아, 야. 저거 떴는데. 아. 연속 공격.
Go on then, show me! Share your pain! Show me your truest fears!
As you wish. I will carve dread into your eyes that will haunt you forever!
How stubborn and foolish. How very human of you.
어우. 누나. 누나 믿어요.
I see it in you, you know. Pain, fear, loneliness.
나 때리스는 언제 나오는 거야? 야, 야.
Not a whiff of them from the boy over there, but you are a feast on emotions.
누나! 정격 걸렸다.
Nervous? I thought your goal was to make me despair!
How stubborn and foolish.
오, 야, 잡는 것도 있어?
How very human of you.
아, 근데 파손 걸렸어. 아, 야, 파손. 와, 씨. 아, 파손 피가 별로 안 차는구나.
Romeo!
누나! 누나!
You expected to hear that?
아, 누나! <laughs> 아, 누나!
My skin.
아, 저 파손을 어떻게 좀 해야 되겠네. 좋았어. 아이템 세팅을 바꿔보자. 좋았어요. 아, 대충 알겠어. 아, 어떤 개념인지 알겠어. 아, 요거 리전함이 요거는 쓸모가 없네. 연마석도 저게 씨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번개 연마석 의미가 별로 없고요. 아, 저거 그만 한번 챙겨올까 차라리. <clears throat> 잠깐만요. 세팅을 바꿔가지고 저놈을 잡읍시다. 아이템 세팅을 바꾸자 좀. 대충 알겠어. 정신이 되게 없다 근데 저놈. 보스가 되게 세긴 센 것 같아. 레아 누나 아니었으면은 phase 2도 제대로 못 깼겠는데? phase 2는 갔어도 못 잡았을 것 같아요. 아니 못 잡는 게 아니라 거의 한 대도 못 때렸을 것 같아. 레아 누나가 그나마 도와주니까 저 정도 하는 거지. 오케이. 그만하면 요거 촉진제 넣자. 안전등 촉진제 30분짜리로. 그리고 누나 요거 추가로 사주고. 어이씨 엄청 썼잖아. 씨. 다 썼어. 아 이거 씨 다 쓰면 안 되는데. 야 이거 모자른다. 야 큰일났다 야. <laughs> 어떡하냐. 아씨. 피 채우는 건 보니까 의미가 없는데 누나. 여기다가 전질 넣, 여기다 전질 넣고 여기다가 특수 상태 대응 제거를 넣어야 되나 아니면은 저항력을 넣어야 되나. 아예 안 걸리는 게 좋긴 한데 저항력을 일단 넣을게요. 그리고 연마석을 phase 1은 포기하자. phase 1 저거 연마석을 포기하고 완벽의 연마석으로 Phase 2에서 perfect guard를 노리는 거지. 패턴이 아주 그냥 완전 저거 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또 저게 없으면 안 되니 여기다가 전격 연마제를 넣어놓겠습니다. 아이템으로. 리전하면 뭐 쓰지? 아, 그놈이 워낙 돌아다니니까 씨, 뭔가 의미가 없는데. 이카루스 그냥 쓸까요? 이카루스가 의미가 있을까? 씨. 오늘 깰 순 있겠죠? <laughs> 이거 나 하다가 아이템이랑 이런 거 다 떨어지면 진짜 답 없는데. 아씨, 어떡하냐. 큰일 났다. 야, 씨. <clears throat> 자.